두 분께 우리 이제 노원이 어떤 곳인지, 예, 그렇죠. 예. 아버님부터 얘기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노원이 어떤 곳인지 한마디로 말씀해 주신다면, 예.
그러니까 노원 같은 경우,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노원이라는 것 자체 안에 들어오면 편해요. 일단 그 마음도 편하고 내 집에 온 것 같고, 뭐 어릴 때에 저기 동작구 흑석동에서 이제 거의 지냈지만은 그때는 유년 시절에 그런 기억밖에 없겠고, 그 이후로는 제 생활 터전이었고 또 내 자식들을 가르치고 뭐 했던 부분들이 다 노원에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, 그리고 노원이란 그 자체 나는 뭐 제2의 고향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그냥 뭐 노원 하면은 좀 편해요. 편하고 그냥 푸근하고 다른 데에서 가서 이사 가서 살고 싶지 않고 그냥 여기서 계속 살고 싶은 그런 사람들도 다 좋고 다 그렇습니다. 네. 우리 따님은.
저는 남양주시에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 주거지역과는 별개로 여기도 내 노원도 내 주거지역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하루에 반 이상을 가게에 있으니까. 그래서 저 노원구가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모로. 그래서 이런 정책적인 것도 그렇고 시민의식도 많이 발전을 했고 앞으로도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. <laughs>